살면서 만두귀를 조심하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운동 좀 했던 사람이니 시비 걸지 말라고 말이죠. 블서에서는 만두귀보다 더 무서운 존재가 있으니 바로 만두머리입니다. 이 만두머리는 심지어 알코올 중독자를 넘어선 알코올 의존 환자입니다. 직업은 백수건달 스트리머죠. 들으면 들을수록 그 위험성이 느껴지시나요? 소개합니다. 홍콩 출신의 소녀 리다이린! 리다이린. 리다이린은 자타공인 깡패 캐릭입니다. 강자 특유의 권태로운 표정과 목소리,
다들 열심히네.
바람의 저항을 거스리는 유연하고 날렵한 체형. 딱 봐도 잘 싸우게 생기지 않았어? 린 스킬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패시브는 취기입니다. W로 술을 섭취해서 쌓이는 취기는 스킬을 강화시켜주고 음료수를 마시는 취기는 공격 속도가 증가됩니다. 스킬 취기는 캐릭터 체력바 아래에 있는 노란색이며 강화 스킬 사용 시 오십 퍼센트가 소모됩니다. 취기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강화 스킬이 발동하죠. Q 스킬은 호영각, 총 삼 회 발동됩니다. 리븐의 큐큐큐 같은 느낌이죠. 대시를 하며 데미지를 주는데 여기에 평타를 섞어 쓰실 수 있습니다. Q평, Q평, Q평 하시면 됩니다. 스킬 취기로 강화 스킬 사용 시 거리가 길어집니다. 그리고 부가로 평타가 추가돼서 Q평평, Q평평, Q평평이 됩니다.
귀찮게 했.
W 스킬은 술 마시기. 문자 그대로 술을 마십니다. 술을 마시는 동안 모든 평타를 회피하며 스킬로 받는 데미지가 감소됩니다. 술을 마시면 스킬 취기가 축적되며 강화 스킬을 사용하게 해줍니다. 이 스킬은 술 뿌리기. 린이 입에 술을 머금고 부채꼴로 술을 뱉어냅니다. 오우야, 이거 완전 포상 아니냐? 성수에 맞은 대상은 기쁨의 침묵을 당하게 됩니다. 강화 스킬로 사용 시 슬로우가 추가되며 이 평평이 가능합니다. 무기 스킬
누군가가 얼마나 더
회피로 씹었고 땅땅 오케이.
누군가가
R 스킬은 취호격 파산. 전방으로 돌진해 적을 제압하고 강냉이를 이 회 텁니다. 강화 스킬로 사용 시 강냉이를 총 사 회 텁니다. 쉽게 워윅 궁극기 생각하시면 됩니다. D. 무기 스킬은 어퍼컷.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됩니다. 일 회 펀치의 사정거리와 데미지가 상승합니다. 자, 이제 린 운영법 알려드립니다. 린은 피하고 도망쳐서 운영을 하는 캐릭이 아닙니다. creep이고 사람이고 간에 뭐가 됐건 보이는 캐릭은 다 좁히시면 됩니다. 그게 운영의 시작과 끝이에요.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내가 너를 납치라도, 아 이게, 이게 아니고 여튼 깡패가 되는 겁니다. 요는 얼마나 알차게 때리고 잡느냐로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일단 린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글러브와 쌍절곤이죠. 쉽게 생각해서 글러브는 물리딜, 쌍절곤은 스킬딜로 생각하세요. 일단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와 템트리는 소수트리입니다. 글러브 템트리죠.
초반에 템을 빨리 뽑아서 유저를 패서 운영하는 방법입니다. 정말 운이 좋다면 인간 파밍 없이 일 일차 낮에도 풀템이 가능합니다. 스킬은 Q, W, E, Q, T, R 순서로 찍습니다. 선마는 T, R, Q, W, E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와 템트리는 단영촌천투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소수가 초반에 템을 빠르게 뽑아서 트럭을 몰고 다니는 빌드였죠. 소수는 초반에 정말 강하지만 인간 파밍을 못하면 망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빌드는 그런 high risk high return식의 빌드가 아닙니다. 무난무난하게만 가면 되는 전천후 후반 완경이죠. 다만 조금 더 숙련자용이라고 취급할 수 있겠네요. 루트는 호텔, 연못, 병원, 성당, 공장입니다. 호텔에서는 장갑, 옷감, 철광석, 바람막이와 고철 한 개를 필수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연못으로 텔을 탑니다. 연못에서는 거북이 등껍질, 리본 두 개, 단봉, 모자, 망치 두 개, 원석을 주어야 합니다. 인벤토리 확보를 위해 나뭇가지는 주워서 합치는 게 좋습니다. 병원에서는 깃털, 가위, 고철, 스타킹, 슬리퍼를 주우셔야 합니다. 닭이 많으면 그냥 여기서 가죽을 얻으시면 됩니다. 성당에서는 나오는 템을 다 주우시고 가죽을 못 드셨다면 텔포 옆에서 닭을 몇 마리 더 잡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장에서는 배터리를 하나만 주우시면 됩니다. 굳이 공장이 아니라 항구나 다른 곳으로 가셔도 무방하죠. 처음 스타트 때 공장이나 항구에 몇 명이 시작했는지 기억하셨다가 사람이 적었던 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단영촌천투 테크 트리는 공격력, 방어력, 피흡, 크리 등등 모든 걸 무난무난하게 섞어가는 트리입니다. 무기숙련, 제작숙련, 탐색숙련, 방어숙련 등등 숙련도 작업을 꾸준히 해주는 만큼 꾸준히 세지는 게 최대 장점이죠. 그런 만큼 꾸준히 무언가 어떤 행동, 액션을 해주셔야 합니다. 안 하는 만큼 로스가 커지는 거예요. 밸런스 있게 가는 템트리라 조금 길게 교전을 가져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체력과 방어력의 여유가 있으니 차분히 침착하게 상대 스킬을 W로 대응하면서 싸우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영상 보시죠. 봐야 되겠다. 괜찮은지. 제가 볼 땐 족구릴 것 같거든요. <laughs> 족구릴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쇼우랑 다이린은 쉼없이 뚜까 후드려 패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엔 쳐맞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아, 크스님 안녕하세요. 이게 사람이 항상 두드려 패고만 살면 재미가 없어요. 이게 또 투수분들 좋아하는 게 방송인들 존나 후드려 터지는 거잖아요. 자, 한번 후드려 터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후드려 터지다가 피티에스디 와서 샷건 치는 거 아니야? 불안하네. 불안해. 뚜뚜루뚜루루뚜. 시셀라. 시셀라도 탱셀라 한 개 만들어놔야 되겠다. 아! 잡혔네.
강의 연구하는 빛건님, 피에스 뉴비 학살 맞으면서, 아, 저 쳐맞으면서 연구합니다, 선생님. 아, 유튜브로 쇼 강의하다가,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유튜브에서 넘어오신 분이라니.
꼭 내가 해야 돼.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 뭐지? 제가 원래 밤 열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하고 주말에 거의 풀로 방송을 하거든요. 오늘 신캐 나온다고 해서 월차 썼습니다. <laughs> 아, 개또라이 같네. 저희 사장님한테 월차 낼 때 그 아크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자주 봐요. Thank you 고맙습니다. 저희 사장님한테 그 월차 쓰면서 연차 쓰면서 그 말 했는데, 어이 뭐 어이 건과장 왜 월차 쓰려고 하는 거야? 저 게임 좀 하려고요. 뭐? <laughs> 이 새끼 미쳤나? 하면서 그 얘기가 나왔는데 원래 와이프 모르게 써야 된다고. 나 게임 좀 하고 싶다고. 주말에 하면 못한다고. 그, 그런 그 집부렁이 좀 던지고 바로 월차 썼죠. 게임 하려고. 남자다웠다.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당당하게 얘기했어요. 게임 좀 하겠다고. 사, 사장님 정말 또라이처럼 쳐다보던데? 이 새끼, 이 새끼 진짜 개또라이 새끼 아닌가? <laughs> 그렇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일단 이번 트리 하면서 뚜까 맞으면서 한번 배워보죠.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요. 안 해봐서. 이번에 맞아보면 알겠지? 현생, 겜생. 겜생이 이겼다. 지금 심지어 와이프도 자고 있음. 오늘 네 시부터 주물럭주물럭거리면서 이거 하고 있거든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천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서오세요.
있나?
여기 꿀팁. 이렇게 문 열었을 때
적당히 이걸로 하자.
그 제작, 아이템 제작 단축키 누르면 후딜 없이 일 초 단축시킨 상태로 아이템 만들 수 있음. 다만 이럴 때 무조건 좌측 거부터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못 만들면 필요없는 템 만들어져서 죽될 수도 있다는 점 인지하시고요.
쓸만하지 않을까?
어? 잠깐만. 나딘이 거기 왜 있어?
야! 가지고 있어.
음, 리다이린 기본 인성입니다. 저런 애들 있잖아 옆에. 그러면 후드려 때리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무조건임.
음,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리다이린 하실 거면 무조건 배워야 되시는 꿀팁이에요. 옆에 저런 애들이 뭘 하고 있다. 그럼 후드려 패셔야 돼요. 이게 기본임.
안주거리 할 만한 물고기라도 사나?
진짜 기본이에요. 기본 중에 기본. 좋았다. 리다이린 기본 인성 테스트, 인적성 검사, 뭐 그런 거죠. 뭐 없냐 템? 오케이, 철판, 철판, 상자 뭐 잘 나오는데?
적당히 이걸로 하자.
탄창 벌써 나왔고. 병원에 사람이 있네. 무기 빨리 만들고 후드려 패러 갑시다.
음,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야, 너 내가 여기 있는데 뭐해 지금? 뭐해?
회피. 아유, 싸우지 말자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애가 너무 단단해서 죽을 생각을 안 하네. 아, 형 친하게 지내자니까.
이걸로.
형은 어차피 붕붕이라 나 못 잡어. 간다. 아니, 혼붕이 놈이 저거? 붕, 붕붕, 붕붕이면서 주제 파악 못하고 다이린한테 시비를 거네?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
난 도망치면 끝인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laughs> 일단 무기 만들어주는 순간 너 임마 죽을 수도 있다.
음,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마의 값 알아.
나뭇가지 꺾어오기 꽤 귀찮네.
나무까지 캐고 Q로 다시 넘어가서 이거 바늘 한 개 줍고 약초 주워서 이거 한 방씩 만드는 게 좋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만들까 말까?
것 같네요. 운석 뚱 땅. 단봉이랑 리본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리본 나오면 리다이린한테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캐릭이 너무 이뻐서.
이렇게 했을까?
근데 왜 안 나오냐? 버그인가? 스증템 가는 애들이 그거라. 어, 나왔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래야 무기부터 뽑히지. 아, 나 방금 옷부터 뽑을 뻔했어. 이거 무조건 무기, 무기부터 뽑아, 뽑아야 돼요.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옷부터 뽑으면 인생 반쯤 날아갔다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빨리 다시 다음 템을 주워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무기부터 기억하세요. 필수예요, 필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걸로 한 방씩 한 개 만들고
물건처럼 생겼네. 아우, 술병 빠트릴라.
단봉 한 개만 줍자.
생존자가
단봉? 나오나? 까비. 레이저 포인트는 옆에 가서도 잘 나오는데 왜 이렇게 자주 나올까? 이거 난초 한 개 만들고 얼음을 한 개 마실게요. 씨씨티비 까두겠습니다. 이쪽에서 병원에서 연못 절로 타는 루트 타는 애들이 좀 많거든요, 생각보다.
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
부득이하게 이쪽으로 돌아갈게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있는 곰 잡고 넘어온 애들 있으면 넘어온 애들까지 잡고 그렇게 진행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술병 빠트릴라.
리다 자체가 원래 그냥 계속 후드려 패는 캐릭이라 무조건 싸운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이거 곰 잡는 꿀팁. 쳐맞으면 아프니까 살짝 살짝 피해준다. 반쯤 날릴 수 있었다. 어, 인생 반 날아가 버렸어 진짜로. 무기 만드는 순간, 무기 아니라 딴 거 만드는 순간 인생 반 날아가는 거였어.
이렇게 반드시
사망했습니다.
으. 아, 왜 좋은 게 안 나와 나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석?
지
운석? 오케이. 운석은 챙겨놓고 좀 이따 다른 몹한테 집어넣어 놓을게요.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
어차피 이틀이 갈 때 운석 안 갈, 안 쓸 테니까 좀 구린 애들한테 집어넣어서 템 증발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게 잔뜩 있네.
무기 숙련도 육밖에 안 돼. 이번에 많이 늦었다. 그냥 문스터를 만들어서 글 쓸까? 아, 이거 문스터 만들어 둡시다.
역시 술집을 만들어야 한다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사람 인생이.
뚱. 알콜? 챙기고. 이게 문제가 있네. 인벤토리가 너무 꼬인다. 뚝배기 때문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는 왜 이렇게 사망을 하는 걸까? 일단 이거 고찰 한 개 날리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킹스타. 아, 없네. 킹스타. 어, 나왔다. 이거 만들고 이걸로 지혈제 만들고. 여기서 붕대까지 찾으면 구급상장에 나오니까 초반 맞다이에서 엄청 강하게 갈 수 있겠는데?
침대로 살지 뭐.
응? 단봉이 여기서 나오네. 이러면 갑바 나오고. 달, 달펜 좋죠. 아, 달펜을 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처음 보는 걸지도?
달펜도 만들기 쉽잖아요. 리본 한 개만 주면 되는데. 뚱, 땅, 뚱, 뚱, 땅,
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뚱, 뚱, 땅. 어, 아야 있다! 먹잇감이 스스로 나타났구만. 아야는 다이린을 절대로, 절대, 절대, 절대로 떼낼 수가 없죠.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
안녕, 언니?
술 좀 가지고 있어.
반가워.
정의를 위하여.
술 좀 가지고 있어?
싫어요.
언니, 나 따라가! 침묵.
될 거예요.
이제 궁극기 쓰겠지? 안 써? 왜 안 쓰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언니, 템 좀 좋은 거 있니? 뭐야, 바론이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남작인데요? 오, 일단 이거, 이거 괜찮고. 음, 버려. 챙겨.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
지혈제 먹어, 그냥. 이거 매운탕 한 개 끓여갑시다. 아, 탈모 방송을 본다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뭔가 지금 딜 받는 것 같은데? 닉, 닉으로 딜 받는 것 같은 느낌은 참 오래간만이야.
역시 만들어야 한다니까.
이거 먹어버려. 정어소 마시고. 아니, 못 마시는구나. 아닙니다. 저는 정말 풍성해요, 풍성. 엄청 어마어마한 풍성충입니다. 그런 말 하지마! 꿈에서라도 나올까 두렵네. 일단 달펜 만들게요. 어, 병원에 사람. 이거 병원 잡으러 갑시다. 탄창 갖다 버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아이템은 이런 쓰레기 같은 야생동물 안에 집어넣어두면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왜냐? 아이템이 증발하니까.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
형, 거기서 지금 파밍 둘이서 파밍을 하고 있어? 아, 나 이거 절대 못 참아. 나 다 죽이러 간다. 아니, 감히 내, 내 나와바리에서 지금 파밍을 하고 있다고? 누구 허락 받고? 거기서 이미지도 번쩍번쩍 한다고요? 기분 탓입니다, 그거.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
다 트수가 그렇게 해놨어요, 트수가. 흠붕이 안녕! 반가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형, 잠깐만 거기서 봐. 우리 면담 좀 하자. 형, 면담이 필요해. 내가 어긋나지 않은 길로 가게 해줄게. 이리 와!
언제까지 물고기라도 사나?
빨리! 형, 이리 와! 나 형 못 보내. 죽어도 못 보내. 빨리 일로 와봐. 아, 어디가, 형?
술 좀 가지고 있어.
나 절대 포기 안 해. 십 초 남았어. 형 뒤질 수도 있다, 진짜. 이러면 치감 어떻게 챙기냐고요? 안 챙기는 거죠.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치감은 안 챙기겠습니다. 이번에 한번 그냥 테스트 해보는 거라. 아, 이 형 존나 빨라, 붕붕이. 하지만 궁극기 온.
보내줄게. 사랑해, 사랑했다. 씨부레.
새로운 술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
<clears throat> 성당 가겠습니다. 존나 빠르네. 아니, 저 미친 캐릭 아니야 저거? 버그인 것 같은데? 참았어야 했다고요? 아니, 못 참죠. 절대. 절대 못 참지. 아, 스타킹도 못 먹었어 심지어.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아, 스킹스타도 못 먹었어 지금.
크.
그래서 여기서 오토바이 헬멧 나이스. 물 떠야 되잖아. 물을 내가 왜 썼지?
둥글둥글한 게 잔뜩 있네.
옆에 있다. <laughs> 아씨, 못 참겠네. 아, 전투민족의 피가 나를 부른다.
여기 안에선 술 마시면 안 돼.
가자! 아니, 절대 못 참지. 바로 옆에 있는데. 어딨어 형? 내가 왔어. 나 여기 시간
나가다 나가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태우면서 왔어 형. 어딨어? 어디, 어디 갔지?
아휴,
아니, 알 수가 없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아니, 이 형들 싸움을 안 해. 싸움을. 파밍 시체로 하면 되지. 맞아요, 맞아요. 무조건 싸워야지. 어?
나오는 것도 귀찮아.
아, 콩아류? 아, 근데 스타킹은 가져가야 돼. 이거 부케팔로스 쓰는 사람이 이 중에서 있어봐야 피오라인데, 지금 피오라 대 제가 붙으면 피오라한테 무조건 스킬 한 개 씹어야 되거든요.
침대로 살아야지 뭐.
그러니까 Q 스킬을 씹어야 제가 피오라한테 이길 수가 있는 그런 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해요. 제가 싸움이 겁난다는 건 아니고. 아, 스타킹 먹었었잖아. 나 바본가? 잠깐만, 그럼 뭐가 부족한 거야? 유리병이 없구나. 어이? 그럼 고마워. 잘 쓸게. <clears throat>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
아, 아직 멀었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샤이님이랑 목소리 비슷하다고요? 아, 저거 샤이님 그거 아닌가요? 지금 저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지능형 안티라 가드 그 그러든가? <clears throat> 야, 곰 잡아 지금 누구야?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 있다던가 하진 않겠지?
누가 곰 잡는 소리를 내었어? 누구야? 현붕이야? 아까 놓친 그 현붕이다.
어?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당당해 진짜. 이리와 형. 아, 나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참았어야 했어. 참았어야 했구나. 아니야 아니야. 씹었어 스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땅 땅 탁 땅 땅 탁 땅 땅. 참았어 했어. 현붕이 이터널 펀치 쓴다. 도망가. 뚝까. 뗐지. 쌩 까고 뚱 땅 탕. 형 갈게. 갈게. 착하게 살게. 나 갱생했어 형. 형 나 갱생했다니까?
안주거리 할 만한 물고기라도 찾아봐.
아, 갱생했다고. 왜 그래 진짜로. 어차피 잡지도 못할 현붕이가. 형도 날 못 잡지만 나도 형, 아니 나도 나도 형을 못 잡지만 형도 날 못 잡아. 어? 형?
술을 남겨뒀을 리는 없겠.
<clears throat> 역시 착하게 살아야 돼. 갱생했다고 하자마자 아이템 주는 클래스. 좋은 게임. 맞아요. 일 호 무조건 스킬을 한 개 날려버리는 게 좋은데, 아니 근데 이 트리가 피읍 트리를 가봤는데 피읍에 크리티컬을 살짝 섞었거든요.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
쉽게 말해서 족꿀입니다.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왜 갈고리 바뀌지? 착하게 살았다고 해서 그런가? 저 갱생한 거 못 보셨어요, 선생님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완벽하게 갱생했었는데?
이런 건 처음 보는 걸지도?
갱생 그 자체 아니었나? 기분 탓이. 어어? 어어? 야, 또 싸움이 날 부른다. 전투가 나를 부른다! 아, 잠깐만. 이 새끼 왜 이렇게 세지?
흐트러지지 않겠소.
왜 월계관까지 있지? 뭐 했는데 형? 뭐하고 왔어 지금 이때까지? 어? 뭐 했냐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또 귀찮게 굴지 마라.
아유, 그렇게 스킬 함부로 쓰면 죽어야 돼요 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번에 많이 배웠을 거야. 이 나 같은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딨어? 몸으로 완벽하게 교육을 시켜드리잖아요. 아, 스킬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이런 거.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진짜로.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기가 막히다. 공격력은 앞으로 더 올라갈 거예요. 아, 진짜 착한 사람 아닙니까? 진짜 완벽한 그 인성을 방금 학, 인성 합격이었는데? 스킬 그렇게 쓰면 죽는다. 이걸 지금 방금 체득시켜 준 거잖아요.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병 걷어갈까나?
<clears throat> 땅. 이게 피흡이 들어가니까 생각보다는 교전 유지력은 좋은데 아까 전에 그 현붕이 같은 캐릭 만나면 조금 답이 없어질 것 같기도 하고.
다들 열심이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피칩? 일단 위클은 날아갔어. 위클이 날아갔어. 이백공에 지금 이백칠공에 백칠 방 됐어요. 템 잠깐 바꿔서. 어? 아니야, 헛짓거리 하지마. 이건 생각 잘해. 여기서 생각 잘해야 돼. 이미 반쯤 터진 게임이다. 여기서 진짜 스스로 셀프로 패대기 쳐줄 수도 있다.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소리가 좋네.
벌써 처음 할 때 현붕이한테 까불다. 아, 현붕이가 조금 그런 캐릭이에요. 진짜 가, 롤의 가붕이랑 비슷한 캐릭이죠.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병 걷어갈까나?
약한 것 같은데 실제로 맞닥뜨려 보면 그렇게 약한 캐릭은 아니야. 맞습니다. 맞아요. 애가 반피부터 시작이야. 매그너스도 좀 그런 류의 캐릭이고. 그나저나 왜 술이 술이 왜 이렇게 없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술이 있어야 되는데. 위스키 봉봉? 이거 체력템이잖아. 술, 술, 술. 여기 사람? 누구누구 남아있지 지금?
귀찮게 했으니까
이번에 숙작이 너무 안 돼서 애매한데? 저기 곰 잡고 있고 아마 피오라일 것 같은데? 피오라. 싸우면 이길 수 있다.
어쩌면 비싼 술을 맛볼 수 있을지도.
Q만 하나 씹으면 무조건 이겨요. Q를 못 씹으면 지는 거고.
귀찮게 했으니까.
좋아, 가보자. 어, 사람 두 명이나 있어? 이거 싸우다 뒤치기 당할 걱정을 좀 해야 되겠는데? 나딘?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요격 설치 완료.
못 참지! 나디는 절대 못 참지!
덤비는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형 고마워, 잘 쓸게 아이템. 아, 뭐 뭔가 오는 소리 들린다?
이제 와서 기도할 것도 없어.
방금 뭐였냐?
다들 열심히네.
누구냐? 누구야? 누가 발소리를 내었어? 나디는 절대 못 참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피오라네. 피오라 템이 어우 쉣. 꼴보기 싫다. <laughs> 아, 피오라 템 왜 이렇게 꼴보기 싫어했지? 엄청 귀여운 친구였는데 왜 이렇게 꼴보기가 싫어졌을까요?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저 친구? 홀리 쉣. 왜 이렇게 템이 꼴보기가 싫어졌을까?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삼십구 초. 여기서 우유 한 개만 챙겨서 술 좀 제조하고 가고 싶은데. 그게 아니면 호텔 가서 물 떠야 되잖아. 아, 얼음 떠야 되잖아. 호텔 잠겼고. 커피범, 번화가, 숲, 고주택. 아, 이거 고주가 가서 피오라랑 맞다이 해서 쇼부 봐야 되겠다.
새로운 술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
저 친구 잡고 숙련도 좀 올리고 템 보강 못하면 미래가 없어 보이는데요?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병 얻어갈까나.
이 친구가 고주가로 가긴 갔었잖아요? 제발. 아니면 여기서 칵테일을 만들까? 아, 칵테일 만들자. 나이스! 네, 음성인식 갓게임인데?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러면 술 걱정 끝났어요. 완벽해. 어? 형! 우리 남자 대 남자답게 한번 맞다이 까볼까?
다들 열심히네.
씹었다. 이겼어 이거. 한 번 더 씹었고. 궁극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스킬 말한 대로 씹었죠? 음... 템이 생각보다 보강할 게 없네 이 친구. 내가 아까 전에 뭘 보고 생각한 거지? 위클 잡은 게 피오라였잖아요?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병 얻어갈까나.
나이스다. 위클 버프가 빠졌으니까 일단 최소한의 문제점은 그 문제 문제 되던 점? 우려? 네, 그건 좀 사라졌네요. 혈액 샘플로 분홍신 만들고 싶은데. 아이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뭔 또라이 같은 생각을 하는 거야. 하지마! 이겨야 돼. <laughs> 이겨야 돼. 이게 되는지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검증을 해야 된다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또라이 같은 생각하지 마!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 돼!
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
아니야, 남자. 상남자 상남자. 크레모 같은 거 쓰지 않는다.
성가시네.
그딴 거 쓰지 않아. 남자답게 육체로 승부한다. 아 근데 저거 마려운데?
귀찮게 했으니까.
여기서 만약 협레모까지 뜬다고 하면 이거 못 참을 것 같은데? 아 형? 뭔데? 아까 전에 찐따 같은 나를 생각한 거야? 나 찐따 맞나 본데? <laughs> 야 왜 이 새끼 피가 안 깎이냐? 어 키아라 나이스! 보여줘 형! 둘이 존나 싸워.
아, 한숨 자고 갈까.
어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나 구경만 할게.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음 착한 친구들이구만. 팔만 깔아주면 잘하네.
술도 가지고 있어?
사람 역시 판이 중요해 판이.
아니 왜 이렇게 이오디랑 미스리테인이 많아? 아니, 둘이 싸워. 원래 애들은 그렇게 싸우면서 크는 거야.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옆에서 구경만 할게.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구경만. 왜 안 싸우냐 너네?
여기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이것이네.
이쪽으로 오면 맞아야겠네요. 이거 통파 아니잖아요. 아 왜 나한테 지랄이야 미친놈들아! 나한테 지랄하지마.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오는 거 쫓아냈어 이 새끼야. 마 내가 만만해 비나. 좀 만만하긴 한데.
그렇게 덤비지 말라니까.
오 빡세네 빡세.
좀 가지고 있어.
어? 술 잘못 마셨나? 아니네. 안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만.
이거 내가 시간초 태운 것 때문에 여기서 일단 여기서 근딜 항우회가 나올 거야. 근딜 항우회. 그럼 여기서 혜진이는 아웃이야. 여기 가는 순간 혜진이 사라질 거예요. 그 다음에 현붕이랑 키아라인데 키아라는 내가 이길 수 있는데 현붕이를 못 이기게 했어. 이템 트리면. 그게 그게 조금 문제인데? 하지만 내 앞에 온 적을 그냥 놔둘 순 없지. 죽어 이 새끼야! 나 아까 나 때렸지? 왜 그랬어? 나한테 왜 그랬어요? 아, 형 궁극기 썼네. 도망가. 도망가요! 빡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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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 이 형 빡쳤다! 야 뭐야 여기! 왜 트랩이 많아 여기? 오 쉣. 왜 이렇게 위험한 곳이지?
없을 거야. 한숨 자고 갈까?
하지 마라. 너 죽는다. 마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몰라도 너한테는 재앙이다 재앙. 인간 재앙. 하지 말라. 오오오. 잠깐만. 여기 꿀자리가 있잖아. 아 꿀자리 현붕이 들어가네. 자 그럼 여기 내 자리. 침범하면 죽인다. 야 근딜 항우회 어디 갔냐? 근딜 항, 근딜 항우회. 우리 원딜부터 족치자. 전략적 동맹이다. 전략적 동맹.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미친놈아 왜 날 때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 도라이 새끼네 이거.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야, 나 치지 마라.
서둘러주세요.
나 지금 최약체 최약체 최약체. 나 최약체. 아 나갈게 나갈게. 나 꺼질게 꺼질게 꺼질게. 너네 둘이 싸워. 너네 둘이 싸울 때야. 원래 사람이 그렇게 싸우면서 큰다 그러잖아. 음 잘하는구만.
더 이상은 귀찮아서 그만해.
잘한다 잘한다. 여기서 더 개기면 죽으니까. 오케이. 이터널 펀치 맞으면 아웃.
발목을 잡아보자.
일단 혜진이 끝내고 이거 씨포는 밟아서 터뜨려야 되겠다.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이러면 전략적으로 이 대일 될 거야. 우리 이 대일이다! 이 대일! 각 잘 나왔어 친구야. 그렇지. 너 맞아 죽고. 땅땅.
그렇다 그렇다. 타 회피 탕 탕 타 타. 아, 형님 이거 마셔주고 씹어주고 탕.
발목을 잡을 것이다.
없어. 아니 왜 스테이크를 클릭을 못했지? 너 왜 거기서 구경하고 있냐? 키아라야? 우리 둘이 싸우는 게 재밌어 보여? 이 새끼야! 빨리 나와 이 새끼야! 나 죽으면 네 차례야! 나오라고! 나 죽으면 네 차례라고 이 새끼야! 나와 이 새끼야! 너도 강제 참전이다! 빨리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빨리! 강제 참전! 강제 참전! 야 이제 이 대 일! 야 오른쪽 놈 족쳐 오른쪽 놈! 이제 너랑 나랑 동맹이다!
못하게.
어? 현붕아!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우리 현붕이! 잘한다! 아 조, 좆되나 이거?
먹으려고
아니야 현붕아 나 가만히 있을게. 어어.
다 귀찮아서
야 심판 쓰려고 하지마 이 새끼야! 쳐맞아 쳐맞아. 같이 죽든가 나랑.
생존자
아 내가 병신! 무빙을 왜 이쪽으로 찍어 병신아!
조금만 더 마셨더라면.
아 나 이거 일 등각 떴었는데. 아 등신 진짜로. 아니 애들 회복템이 없었을 텐데. 아 진짜 병신.